저기. <laughs>
<laughs> Oh my god.
야! 가슴에 매생이에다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자, 오늘 GTA five 할 거는요, 오늘은 상황극이 아니라 여러분들 이제 나이트클럽 그 업데이트가 되죠. 그 나이트클럽 영상 영상을 앞서 어, 보셨을 겁니다. 그 영상이 이제 나이트클럽이 업데이트가 이제 칠월 달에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나이트클럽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지금 이 맵에 있는 나이트클럽 같이 생겨놓은데, 그리고 지금 새벽이라서 줄이 서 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 가면은 사람들이 서 있고 나이트클럽을 입장하려고 대기 중인데, 이 대기 중인 곳이 아마 나이트클럽이 열릴 것 같아요. 저희 이제 GTA 고인물 몇 년차, 이제 이천십삼 년에 나왔으니까 이제 오 년 차인데 GTA 고인물 아무래도 봤을 때 그 거기에 나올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 나이트클럽 어디 있는지, 그리고 나이트클럽 중에 게이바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고 계셨습니까? 과연 이 나이트클럽 게이바가 업데이트 돼서도 나이트클럽에 그대로 나올지, 게이바 클럽이 따로 있을지는 기대가 되네요. 일단 저희가 먼저 나이트클럽이 어디 있는지 뭐 보고 한번 체험해보죠. Go go 타시죠, 한 명. 오늘 석영 정상적으로 입었네. 웬일이래? 여기가, 여기는, 여기도 있긴 한, 여기는 바, 바인 걸로 아는데, 그 습격 끝나면은 하는 바.
네. 여기 약간 술집 같은 데잖아요, 약간.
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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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형, 여기 아니야. 게이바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음.
여기 아니야.
그리고 어디 있지 또?
여긴 약간 호텔 같지 않나?
약간 여기 나이트클럽 같지 않아?
오, 여기도 약간.
어, 여기 줄 서 있는 거 봐.
어, 여기 줄 서 있네.
맞네.
아니, 여기 게이클럽, 게이바 아니야. 이 양반은 다 게이바인 줄 알아.
그냥 다 보이야. <laughs>
대충 요런데, 요런 느낌.
저 이거 맞아야 돼 저거.
어, 여기 좀 비쌀 것 같다, 뭔가.
뭐야? 그러게.
맞아, 약간. 아, 근데 여기 그렇게 막 최고로 비쌀 것 같진 않고 조금 비싼 거.
아, 어느 정도 중상층?
어, 한 중산층 정도.
그 여기는 백 퍼센트입니다. 라이브 쇼.
여기는, 여긴 각이다.
여기는 백 퍼센트 나이트클럽.
와.
<laughs> 거리잖아.
여기는 백 퍼센트 나이트클럽인데 여기는 약간 저가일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시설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솔직히 야 사모장 이딴 거 되고 게이바가 어디 있는지 보여줘 뭐 이런 느낌일 수도 있는데 제가 어, 그 게이바가 어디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석영이 많은 곳이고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동료 낙하마들이 있는 곳이군요.
쭉 직진해가지고
야, 서기가 저렇게 제대로 치, 그 차려입은 이유가 있어.
여기 편의점 쪽이 있거든요.
아,
편의점 앞에 보시면은
<laughs> 큰 그림이었다.
여기가 이제 어 여기가 아닌데, 아 죄송합니다. 뒤쪽인가봐요. 아 뒤쪽이네. 아, 그쪽이네 그쪽이네.
아, 님 진지하게 빨리 찾으세요.
여기다 여기다. 자, 여기가 이제 게이바입니다.
여기 아닙니까? 여기.
일단 여기는 남성들도 있고 저기 <laughs>
<laughs> Oh my
Oh, yeah!
야!
God.
Jesus Christ!
가슴에 매생이에다가
Yeah! Oh, yeah! Oh, holy Jesus Christ, motherfucker!
얘 뭐야 얘?
Man!
<laughs>
와.
오!
아이고, 어휴.
오, 인사한다, 인사.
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어, 싸, 싸운다, 싸운다.
그들만의 인사. 그들만의 인사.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아, 여기가 입구인지 여기도 입구고 저쪽도 입구인 것 같거든요.
음,
여기
저기
저게
보시면은
입구가 두 개 있네.
뭐죠?
여기 보시, 여기서 보시면은 World Famous 이게 남성 이게 핑크색에다가 어 뭔가 되게 많습니다.
와,
호미 호미기나 호미기나
옴무,
어메게나.
네, 이런 상품이 있고,
옴무. 저기 봐, 저기 그 크고 아름다운 거 있다.
그 여기 어 여기 Happy Happy 호 Happy Hour 어
아워.
해피 하워.
좋은 시간 행복 시간 이라는 건데 어 여기는 약간 뭐 비비큐도 있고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는데 칵테일도 팔고 비비큐 있고 happy hour, 제가 봤을 때 바도 있고 보니까 여기도 클럽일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다.
<laughs> 바도 있고.
여긴 게이바일 가능성이 되게 크다. 아 형 뭐 <laughs>
<laughs> 어딨어?
뭐
<laughs>
뭐해? <laughs>
매점 맞다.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개웃기네 이 형.
아, 아, 아.
와, 이 형.
아,
이 형 혼모노였어.
아, 뭐야, 왜 날 쏴?
어, 뭐야, 왜 날 수 없어?
어?
뭐야?
제가 막아드릴게요.
아, 뭐야, 이 형 자꾸 죽어. 자, 바로 여기 위치가 이제 게이바가 있는 위치인데 어, 이 층도 이렇게 뚫려 있을 뿐만 아니라 어, 이거 헬기 타고 위에 올라가 볼까?
모장이, 모장이네 쏘네.
C클릭. 잠깐만 보자.
와, 잠시만.
아니면 뒤에 올라갈 수 있는 데 있는 거 아니야?
정말 해피.
얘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있는지 한번 보고 있어.
이거 비행기 제가 소환해서 어차피 가면 되니까.
뒤에 없다. 올라가는 데 없어.
어, 내가 이거 한번 올라가, 올라가 봅시다.
오, <laughs> 그만 봐.
게이바가 여기 하나인가?
그만 봐요. 더 있지 않을까? 위에나
한번 찾아봐 지금.
그래 봐야겠다. 아래 아래쪽 한번 내려가 볼게.
나 여기 올라가. 대충 여기다가 세우고, 위에는 일단 없는데 여기 이 층이 제가 궁금해서 올라온 거거든요.
죽어야겠다.
여기 이 층. 어, 그냥 이렇게 돼 있네. 아마 여기도 이제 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솔직히 이 층까지 만들어 놓은 거 보면은, 음, 가능성 있거든요. 어, 이, 이 사람, 와. 일단 여기 지금 여기 근처에 형 타봐 이거. 솔그린 형님도 그 게이바 좀 찾아주세요. 다른데
게이바.
바이누드 피자.
게이바.
여기 한번 돌다 오면은 또 사람 애들 있을 거니까. 뭐 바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뭐 근처에도 어 다양하게 많기 때문에 또 바가 바가 저 위에만 있지 또 다른 데에서는 보지는 못했습니다. 이건 뭐야?
이게 바를 봐도 다 그냥 술집, 그 펍같이 돼 있거든 다.
어? 여긴 뭐야? 여기도 뭔가 있긴 한데 남성의 이제 몸 사진이 올라와 있긴 한데 잘은 모르겠네요. 일단 그 엔피씨들이 생겼나 한번 보, 보러 갑시다 다시.
남성 그 저기 사진 붙어 있으면은 그거일 수 있어. 그 게이바가 아니라 그 호스트바.
어. 어, 그럴 수도 있겠네. 자, 여기는 뭐 별다른 게 없네요. 그죠? 아, 없네 없네. 안 뜨네. 일단 여러분들 다음날, 어, 밤이 됐을 때 저희가 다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바로 갑시다. 고고쟁! 자, 일단 지금 다시 밤이 되었는데 열 시가 되었습니다. 기구가 지금 헤매다가 어, 한 곳을 발견했다고 하는데 그쪽으로 가볼게요. 쭉!
음, 여기였나? 어, 여기다.
여기? 오.
오, 뭐야?
오, 불 켜졌다. 오!
오! 줄 섰네.
야, 여기 좀 비싸 보이는데?
그니까 여기 쪽,
여기 딱 봐도 이거 클럽이다 이거. 앞에 이거 사람이 관리하고 있고.
여기 앞에 안전요원 있네.
와, 관리. 어, 잠깐만 잠깐만, 노래 꺼볼게요.
어? 안에
소리가 들린다.
방금 쿵짝쿵짝 하는데?
어.
소리가 들리네, 클럽은.
오!
그럼 게이 클럽은 어떤 소리가 들릴까? 일단 여러분 북쪽이나 북쪽에는 아예 없었고 남쪽에도 아예 없었지.
어, 남쪽에는 어, 그치?
여기 하나밖에 못 발견한 거지? 저희가 못 발견한 걸 수도 있는데 거의 못 발견을 했습니다. 북쪽에는 아예 없었고요. 어, 아마 클럽이 업데이트 되면서 이제 조금 더 생기지 않을까. 뭐 벙커나 이런 것도 보, 보면은 어, 더 생겼거든요. 그냥 맵에.
맞아.
뭐 그런 것처럼 더 생길 수도 있고.
없었는데 생성됐지.
지금 석영이 먼저 가있네요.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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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게이 바, 아 여기는 바라서 이제 소리가 안 나는 건가?
아, 그런 건가?
아 저기요.
게이바 옆에 게이 클럽도 있지 않나?
아, 이 양반 또 이거 쳐다보고 있어. 아이고 그냥 이 양반아 뼈 사고 뼈.
아이고.
어, 여기는 클럽 소리가 안 나네. 게이바라서 그런가?
여기는 알아서, 알아서 그런가 보다.
게이바. 어, 그러면은 다른 클럽 한번 가볼게요. 다른 클럽 그 사람 관리하고 있는데 가보면은 그쪽에도 소리가 똑같이 나겠죠 아마. 근데 또 몰라. 이제 나이트클럽에 게이 뭐 이제 게이 클럽으로 만드는 걸 수도 있으니까. 이거 아니고 여기에 하나 있는 걸로 아는데 여기다. 자, 여기 소리 들어보세요.
I hear you, honey.
두둑둥 두둑둥 이런 소리 나네.
여기, 오.
요런 데는 이제 거의 엔간하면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게이바 같은 경우는 약간 생길지 안 생길지 미지수이지 않을까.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 이 바는, 이 클럽은. 어? 여기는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여기 이미 다 입장한 거 아니야? 이미 다 입장한 거 아니야?
여기는 안 들려 아예.
후문인가?
이상하네. 애매하네 이것도. 여기는 클럽이라 돼있네. 코미디 클럽.
아, 코미디 클럽.
어, 이거 안에 소리도 들리네. 뭐 코미디 클럽뿐만 아니라 뭐 게이 클럽 뭐 등등 다양한 게 좀 나오지 않을까 저는 예상을 합니다. 아, GTA 클럽 업데이트가 되면은 또 상황도 많이 하고 컨텐츠도 많이 뽑아볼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제보, 어, 뭐 클럽이나 GTA 업데이트라는 제보 뭐 같은 거 기대하고 있고, 다음 영상 다른 거 다른 영상에서 또 참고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드봅.